사파이어 캐보션 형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원을 그려줍니다. 자, 이와 같이 타원을 그려주고요. 타원의 가장자리부터 색연필로 색칠을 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바깥으로 색연필이 벗어나지 않도록 칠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와 같이 바깥쪽은 약간 힘을 줘서 강도를 줘서 진하게 해주고요. 위로 올라올수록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점점 빛이 부드럽게 펼쳐지는 효과를 나타내도록 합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 방향 해봅니다. 자, 이렇게 부드럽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천천히 내려주면서 점차적으로 명암을 펴가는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더 아래쪽은 색연필에 힘을 주어서 색깔이 점점 어두워지고 짙어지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요. 빛이 오른쪽 위에서 온다고 가정을 해서 이쪽 방향에 반사광이 빛나는 모양을 이렇게 처리를 해줍니다. 자, 왼쪽에 아래쪽 방향 좀 더 강조해 보겠습니다. 여기 화이트의 아래쪽도 약간 강조해 줍니다. 그러면 빛이 반짝반짝하는 빛이 좀 더 강조가 되겠죠. 자, 이러한 방법으로 캐보션 형태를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